오늘 오픈해볼 박스는 2020년도 탑스 스테디엄 클럽입니다. 스테디엄 클럽도 상당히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고요. 야구 카드 중에는 이 탑스 스테디엄 클럽이 상당히 저가에 속해서 초심자분들께서 부담 없이 입문하시기 좋은 시리즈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 최근에 발행된 탑스 카드 중에서 가장 저렴한 축에 속할 겁니다. 박스에 두 장의 사인 카드가 보장이 되어 있고, 이렇게 크롬 버전도 배수 버전으로 몇 장씩 들어있기 때문에 또 보는 재미가 있고요. 이 스테디엄 클럽의 묘미라고 해야 될까, 특징은 바로 이 카드에 담긴 사진에 있어요. 워낙 이 스테디엄 클럽에 나오는 사진들이 멋지기로 유명한 것들이 많아서 이렇게 브레이크에서 직접 보시면 아, 정말 야구 카드의 매력을 한층 잘 살린 브랜드구나 라는 거를 좀 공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 토퍼라고 해서 오버사이즈가 하나 있는데, 가끔 여기에 사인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진들이 정말 다이나믹하고 멋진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야구 경기 외적인 장면들을 담은 사진들도 꽤 있고요. 밥 펠러, 이건 옛날 사진을 복원한 것 같죠? 이렇게 경기 중은 아니죠. 루이스 로버트 루키 카드고요. 이것도 연습 배팅 때 같아요. 그쵸? 뒤집혀져 있는데 사인인가요? 아니네. 파워존 insert 카드입니다. 데이비드 라이트, 돈 매팅리. 여기에 그리고 김광현 선수 카드도 나옵니다. 베이스 카드만 나오긴 하는데 푸홀스 뒤에가 사인이네. 주니어 페르난데즈고요. 푸홀스 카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배팅하는 모습들을 정말 잘 잡고 있죠. 보통 야구 카드들은 이렇게 프레임 잡아서 배트가 끝까지 나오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사진들이 멋진 게 많다. 요거는 레드 버전, 큰 가치가 있는 건 아닌데 배수 버전입니다.
빠져나는 모습 같죠? <laughs> 이건 뭐지? 마크 맥과이어인데 무슨 행사 때 모습 같죠? 로널드 아큐나 주니어. 오, 이거는 블랙 버전이네요. 그 레드는 박스에 그래도 몇 장 나왔던 것 같고 블랙은 아마 한 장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이거는 뭘까요? 헬멧이 없는 걸로 봐서 뭐 올스타전 홈런 더비 할 때 뛰는 뭐 그런 모습 아닐까요? 멋진 장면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것도 보면 특이하죠? 이건 이제 불펜 투수로서 딱 경기 중에 이제 등판하는 장면이죠. 차 타고 내려가지고 이제 가는 장면. 야, 이것도 멋지네요. 슬라이딩하는 모습. 사실 카드 수집을 하면 이렇게 베이스 카드 세트를 하나하나 수집하는 것도 초심자들에게는 아주 재밌는 방법이 되는데, 만약에 그런 세팅을 한번 해보고자 하신다면 이 스테디엄 클럽부터 해보시는 거를 당연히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워낙 이렇게 멋진 장면들이 많아서. 푸이그, 크리스 세일 레드고요. 크롬 카드는 아직 하나도 안 나왔죠? 이런 것도 이제 마운드에서 던지는 장면들을 다이나믹하게 사진으로 잘 담아낸 것 같습니다. 이것도 insert네요. Emperors of the Zone. 뭔가 뒤집혀져 있는 게 한 장씩은 꼭 있습니다. 아, 오렌지. 맞아요. 오렌지는 이렇게 사진이 흑백 처리가 되어 있고, 요것도 박스당 한 장 정도밖에 안 나오는 insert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멋지죠, 사진이. 조시벨, 저스틴 터너.
야, 이거 멋있다. 포수인데 와, 어떻게 이렇게 사진을 찍었죠? 너무 멋있는데요? 공도 여기 보이고 홈런 치고 들어온 장면인가 보죠? 윌 클락, 옛날 사진. 이것도 insert입니다. 배쉬, 빅터 로블레스고요. 데이비드 라이트. 이거 아까 나왔던 거죠? <laughs> 헤어스타일 멋지네요. 수염도 멋지고. 어니 뱅크스, 레드. 이렇게 옛날 사진도 되게 복원을 잘해가지고 아주 요즘처럼 고화질은 아니지만 볼만합니다. 자, 절반 했고 나머지 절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카드. 이건 뭐지? 이건 왜 이렇게 처리를 해놨을까요? 모르겠네. 윌리 메이스, 수아레즈. 이것도 보면 특이하죠? 네. 사진들이 좀 특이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건 50장 한정인데요. 아, 이런 버전도 이번에 나오는군요. 이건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블루인가? 블루 포일이네요. 95대1 확률이고 50장 한정으로 나왔습니다. 뒤에는 오타니. 이 홈런 친 장면 같아요. 꼭. 투수는 벌써 직감했고 심지어 키쿠치네요. 일본인 선수들 간의 대결이었네요. 나름 또 저렇게 의미 있는 장면을 담아놨고요. 한국으로 치면은 저 사진에 류현진이 던지고 추신수가 치는 그런 장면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야구라는 스포츠의 어떤 생동감을 가장 잘 녹여낸 브랜드가 이 스테디엄 클럽인 것 같습니다. 이치로도 나왔는데 특이하죠. 이 트레이닝복 보면 요즘은 아닌 것 같은데 또 요즘은 아닌 것 같아요. 옛날 같은데 특이한 장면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약간 미공개 사진 이런 것들 카드에다가 풀어내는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옐리치 인서트. 크롬이 한 장도 안 나오네. 다이빙 캐치하는 장면이죠. 멋집니다. 가빈 럭스. 가빈 럭스가 뒤집혀 있다고? 하, 사인이었으면 좋았을 것을. 아웃 잡고 던진 거죠. 네. 요단 알바레즈, 이것도 insert네요. In the Wings. 두 장이 뒤집혀져 있어서 놀랬었어요. 김광현이 안 나와요. 왜 안 나오지? 이것도 무슨 행사할 때 같죠? 도미니칸 국기를 들고 포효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포수와 심판까지 포함된 이런 배팅 장면도 스테디엄 클럽에서는 자주 볼 수 있어요. 프레임이 워낙 넓기 때문에. 파워존, 히메네즈. 3팩 남았습니다. 이 중에 사인은 하나 있을 것이고, 김광현은 이렇게 나왔네. 사인이. 그랜달 문신 보소. 멋지네요. 문신만. 야스메니 그랜달이었고요. 맥스 슈와이저 레드. 레드는 몇 장 나왔었죠? 와, 이거 멋있다. 켄 그리피 주니어. 홈런성 타구를 이만큼을 뛰어서 잡았다는 거죠. 와, 농구 선수 해도 되겠는데? 피트 알론소고요. 이런 게 이제 탑스 시리즈였으면 거의 베리에이션급으로 나올 만한 사진인 거죠.
크롬이 하나 나왔네요. 매니 마차도로 나왔습니다. 이게 크롬이 뭐 refractor도 있고 gold refractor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스테디엄 클럽이 블랙이 하나 또 나왔네요. 스테디엄 클럽이 이런 다양한 보는 재미들이 있습니다. 베이브루스 정말 복원을 잘했죠. 아마 이 당시에 컬러 사진이 거의 없었을 텐데 상당히 복원을 잘했습니다. 아, 멋있네요. 하늘도 멋지고 홈런 치고 들어온 더그아웃에서의 모습 같죠? 세러머니하는 윌 카스트로 레드고요. 김광현 안 나왔네. 근데 이거는 뭐 워낙 흔하게 나올 수 있는 거라서 다음에 또 기회 될 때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 topper 한번 볼게요. 로베르토 알로마죠? 실제로 카드가 이만하면 뭐 거의 엽서네요. 그죠? 크기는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진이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박스 topper로 만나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스테디엄 클럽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